네, 시장 분위기 좀 보니까 좀 답답하다는 생각 드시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보합권에서 등락을 거듭하면서 관망하는 이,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과장님, 주식시장 보면요, 최근에 아, 주식이 삼성전자밖에 없냐라는 이런 자주 섞인 목소리가 좀 들려요.
예, 뭐 요즘 시장 보면 한 오 거래일 정도 이제 횡보하다 보, 보면 아, 종목별로 이제 잘 안 가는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그런데 이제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한 아이티주만 예, 유아독존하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많이 힘들죠.
너무 혼자 가요, 정말. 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불확실성에 대한 고민을 덜어드리는 시간 저희가 마련했는데요. 포트폴리오를 저희가 세워드리는 시간이죠. quant 전략을 통한 투자 비법 세워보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싱크풀 quant 전략팀의 성열국 위원과 함께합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좀 목 상태 좋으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활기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 quant 매매가 이루어지는 거 저희가 계속 꾸준하게 저희 시간을 통해서 준비를 해왔는데 한국에서 좀 많이 안 알려졌다라는 점이 살짝 부담스럽긴 합니다.
네, 네.
좀 더 자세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직까지 저희 나라 주식시장은 기계적인 시스템 매매를 말씀드리면 약간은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해외 금융 선진국에서는 보편화된 매매 테크닉이고요. 미국에서는 시스템 트레이딩 비율이 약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금융시장에서도 펀, quant 관련 펀드가 서서히 피어나고 있고요. 사람의 감정을 배제한 시스템상으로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quant 매매, 앞으로 더욱더 성장 가능성이 있는 매매 테크닉이 되겠습니다.
네.
예, 어, 이제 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보급이, 어, 많이 되어가고 있는 그러한 투자 전략이다라고 다시 한번 절, 어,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방송에서 언급하고 있는 싱크 B 중장기 전략으로 이제 이야기를 바꿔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 quant 전략이 과거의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일단은 과거에 어떻게 퍼포먼스가 흘러가는지 보고 그것으로 이제 검증을 한 다음에 수익률을 이-, 이용해서 실전에 적용한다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어, 성열국 위원님, 이 quant B 전략, 과거에는 어떤 수익률 퍼포먼스를 보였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선 싱크비 전략의 과거 수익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천구 년 유월 일일부터 저희 자료를 한번 보시면요. 우선은 싱크비 전략은 누적 수익률 이백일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같은 기간에 종합주가, 종합주가지수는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보여주었고요. 한두 달 정도는 종합지수와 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갈수록 수익률 격차가 좀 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수익이 날 때는 크게 수익을 내는 것이 주가 수익률을 초과한 원인이 되겠고요. 저희 싱크비 전략 같은 경우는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가 다 같이 섞인 전략이 되겠습니다. 싱크비 전략에서는 중소형주로만 좀 이루어진 모델 전략 경우에는 좀 수익률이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고요. 조금 한두 달 정도 같이 움직이지만 저희 포트 종목들이 한 번에 급등하게 되면 수익률이 상승하면서 종합지수와 좀 차이를 벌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 금융위기 이후요, 추세적인 상승이 코스피 지수 마찬가지로 이어왔지만 이 퀀트 전략한 스캔, 어, 퀀트 전략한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이 싱크 B의 누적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어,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점 중에 하나는 지금 앞서 언급하실 때, 예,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싱크 B 전략, 방송에서 나오는 싱크 B 전략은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골고루 이제 분포된 그러한 전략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싱크 B 전략 중에 중형주와 소형주가 집중적으로 포진된 그러한 전략 같은 경우에는 또 수익률이 더 높은 수익률이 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요. 그러면 싱크 B 전략을 이야기를 할 때 좀 숨겨진 또 어떤 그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 시가총액으로 해가지고 어떤 전략이 조금 더 세분화될 것 같은데 이 부분 한번 조금 전에 언급을 하셨으니까 좀 마저 이야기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우선 싱크비 전략은 구성 포트, 시가총액에 따라서 좀 공격형, 균형형, 안정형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우선 공격형은요, 소형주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이 되고요. 안정형은 대형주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이 되겠습니다. 우선 균형형은 공격형과 안정형의 중간 정도로 대형, 중형, 소형주들이 고르게 분포하고 있는 포트폴리오가 되겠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언급드리는 싱크비 전략 같은 경우는 균형형 전략으로서 조금 종목들이 좀 시가총 차이로 좀 모여있는 모습이 되겠고요. 차후에 기회가 되면 공격형과 안정형도 좀 언급해드리면서 조금 기대하셔도 좋은 전략이 또 한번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략이 이렇게 세 가지 있다는 거 들으니까 참 신기해요.
예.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도 공격적인 투자하는 분들이 있고 또 보수적인 관점으로 대응하는 분이 있는데 저희 싱크 음.
음.
B 전략은 균형적으로 접근해 본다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자, 본론으로 좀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담고 있는 싱크 B 포트폴리오 전략에서 특이한 종목들 좀 찾아볼까요? 어떤 종목들 좋았나요?
네, 최근에 지수 흐름이 조금 눌리다 보니까 저희 포트폴리오가 좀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뭐 대원산업, 엘리트베이직, 뭐 아리온, 리옴, 그 외 종목들 좀, 뭐, 좀 눌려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네. 음.
뭐 에스메탈도 그렇고요. 이랜텍도, 케이티에스 또한, 엘지상사, 엑스넷 또한, 네, 조금,
네 가지, 딱 아홉 가지 종목이죠.
예.
그 중에서 그래도 특별한 종목들 한번 찾아볼까요?
네, 조금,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조용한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은 좀 골라왔습니다.
음.
오늘은 에스티에스 메탈과 이랜텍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스티에스 메탈은요, 선박용 및 발전용 핵심부품 제조 사업을 하는 기업이 되겠고요. 또한 중장기적으로 신규 사업으로 수소 연료 전지 사업을 시행하고 있으면서 좀 사업 다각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실적상으로는 작년에 시총 천오백팔십억짜리 기업이 전년대 매출액과 당기순이익 각각 일조 천백삼십이억과 삼백오십삼억으로 십육 퍼센트와 삼십구 퍼센트가 증가한 상태고요.
기업의 시총에 비해서 제가 강조했다시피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매출액이 너무나도 좋다, 너무나 저평가 상태다라고 말씀드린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 기업을 제가 한번 차트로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네, 현재 구간에서 조금 오랫동안 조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차트 한번 보시죠, 함께.
최근에 주가 지수가 오르고 내리고 하는 와중에도 조금은 조용하게 흘러가는 모습이고요. 최근에 백이십일 선 돌파 이후에 한번 상승 모습이 나왔지만 그 이후에 조금 박스권에서 조금 조용하게 거래량이 죽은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실적도 좋아지고 앞으로의 성장이 높은데 종목이 차트상 눌려있다. 거래 없이 조금 횡보하고 있다. 이 얘기는 앞으로 상승하기 전에 조금 한두 달 아니면 몇 주 정도까지도 조금 횡보 가능성은 있고요. 하지만 횡보 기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더 상승 가능성이 높아진다. 왜? 실적이 좋아지고 매출이 좋아지는 만큼 그만큼 힘을 비축하는 모습을 좀 보여질 수가 있겠습니다.
음, 지금은요, 에스티엑스 메탈이 사실 조금 주가가 횡보하는 흐름, 다소 좀 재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힘을 비축해서 곧 올라갈 것이다. 펀더멘탈은 탄탄하니까 걱정하지 말라 정리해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 가운데서 아까 말씀해 주신 종목 가운데 이랜텍 좋다 하셨는데 어떤 것들이 좋나요?
네. 네, 이 기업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 전지 제조 업체고요. 뭐 휴대폰, 카메라, 노트북 등의 배터리를, 배터리를 전문 제조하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매출 비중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최근에 삼성전자 상당히 잘 오르고 있죠. 그 기업의 납품을 구십 퍼센트 이상 하고 있고요. 휴대폰 시장이 그 삼성전자의 글로벌 그 점유율 높아질수록 이랜텍 또한 마찬가지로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 종목 또한 조금 눌려서 흐름이 상당히 조용하게 가고 있는 편이에요. 에스티엑스 메탈하고 이랜텍이 특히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차트 흐름을 보시면 에스티엑스 메탈 마찬가지로 상승 이후에 조금은 거래량이 죽은 상태로 횡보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몇, 몇, 요 며칠 동안 조금 오일선과 이십일선 밑에 눌리면서 눌렸다가 최근에 이틀 동안 좀 올라와준 모습 보여주면 크게 뭐 대세는 상관없는 모습이고요. 그 전에 급등할 때 요 라인, 요 라인 이후에 좀 급등 한 번 더 했다가 내려오면서 이제 사천에서 사천오백 사이에 조금 힘을 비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포트 종목은 저희가 뭐 매매 중에는 오십 일이기 때문에 그 전에 좀 수익이 안 난다고 너무 뭐 마음 급하게 가지지 마시고요. 현재 실적상으로 에스티엑스 메탈 마찬가지로 역시 좀 힘을 비축하는 시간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어, 싱크 B 전략에서 이제 두 종목 에스티엑스 메탈과 이랜텍, 어, 특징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자, 요즘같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횡보하는 장 같은 경우에는 좀 액티브한 그런 전략이 좀 오히려 좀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겠죠. 자, 싱크 A 전략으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언급을 해주셨던 싱크 A 전략의 종목들, 어, 뭐 한 두 종목 정도, 어, 최근 어떻게 올라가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싱크의 단기 전략 종목 중에서 대양전기공업, 성진지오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양전기공업 제가 말씀드릴 때 매수가 만 천팔백 원, 목표가 만 이천팔백 원, 손절가 만 천이백오십 원을 말씀드린 기업이고요. 뭐 선박용 조명등 기구, 전자시스템 생산 판매하는 기업이고 업계 시장률 점유율 일 위, 그 다음에 해양 플랜트 매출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방산 분야 수주 증가까지 포함된다면 앞으로 이천십이 년도 고성장 예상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현재 차트상으로 오늘 조금 장이 조금 눌리는 모습 속에서도 네, 오늘 역시 조금 올라와 주면서 네,
너무 좋아요, 오늘 정말. 삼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거의 목표가 거의 근처는 아니지만 만 이천백오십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현재 중요한 가격이 만 이천 원대를 넘어주면서 오늘 좀
음.